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해운대 폭락한 아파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해운대구 중에서 A급지 이 투자할 만한 것들이 있는지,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그리고 가성비 투자로 좋은 것들 어떤 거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이제 부산의 해운 하락 아파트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치 거래를 보니까 어, 센텀 리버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이억 삼천 하락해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정관읍에 있는 이진 캐스빌, 그 다음에 덕포 벽산 블루밍, 그린 숲속, 그 다음에 벽산 이 솔렌스힐 아파트 여덟 평짜리 <laughs> 어쨌든 이런 것들이 주간 거래상 이제 하락 아파트고요. 그래서 아, 하락률이 되게 둔화되고 있구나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실제 실거래도 보시면 이제 이거는 이제 해운대인데 하락률이 둔화됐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락 거래 중에 일주일 말고 이제 한 달치를 보면 한 달치는 이제 이렇게 이제 하락됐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일주일 거래를 보면 다섯 개 단지밖에 없어요. 이 중에서도 뭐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이런 부산의 일, 이급지, 삼급지 아파트들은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상급지 위주로 지금은 이제, 어, 하락 거래가 많이 둔화되었구나, 전체적으로 하락 거래도 둔화되었구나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해운대구 하락 거래를 보겠습니다. 부산에서 해운대구 한 달 이제 일, 일주일치가 없다 보니까 한 달치로 이래 보니까 힐스테이트 위브 중동에 있는 오십이 평 아파트가 최고가 이제 십오억 하다가 오억 오천 하락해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엘씨티도 이제 등장했어요. 엘씨티가 오십팔 평이 삼십팔억 찍었다가 지금 이제 삼십이억 오천. 그래서 최고가 대비는 오억 오천 하락해서 이제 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뭐 대장 아파트답게 하락 폭은, 그러니까 하락 금액은 크지만 하락률은 작습니다. 십사 퍼센트 정도면. 요거는 뭐 view에 따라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중동 힐스테이트도, 어, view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입지는 좋은 구축 센텀파크 일 차가 오십 평 최고가 이십억 찍었다가 지금 십오억. 요거도 이제 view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는 아파트죠. 그래서 오억 하락해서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다. 음. 그 다음에 래미안 해운대가 삼십삼 평 최고가 십억 오천 했다가 칠억. 그럼 최고가 대비는 이제 삼억 오천 하락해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동의 동부 올림픽타운, 어, 서른두 평이 십억 팔천오백 하다가 지금 팔억. 그래서 이억 구천 하락해서 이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요런 엑셀 파일을 가지고 이제 좀 괜찮은 아파트, 어, 실제로 내 투자금 대비 시세, 예상할 수 있는 시세 차익은 얼마고 수익률은 얼마다, 이거를 제가 미, 이번에는 미리 바꿔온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어떻게 적용을 하면 되고 어떤 것들이 정말 괜찮은지 볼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사전에 제가 얼핏 봤거든요. 데이터 고치기 전에 어, 한 일억대, 이억대로 투자 가능한 것들도 있더라고요. 어, 꽤 괜찮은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것까지 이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대장급 아파트, 어, 마린시티 자이를 봐야 되죠. 일단 여러분들도 보실 때 어떻게 보면 좋냐면 아실에 들어와서 순위 분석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부산 찍고요. 그 다음에 구평 서른한 평에서 서른다섯 평, 요거를 팔사를 찍으면 팔이 제곱 팔오 제곱미터가 아, 이게 걸-, 같이 데이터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서른한 평에서 서른다섯 평 정도 딱 찍고요. 그 다음에 상승장이었던 이십일 년 정도를 봅니다. 이십일 년 정도 보고 일월 달부터 해서요. 어, 이제 최대기가 삼 년이라서 나오죠. 그래서 한 이십이 년 정도, 이십이 년 뭐 한 십이월 정도, 십이월 말 이렇게 찍으면 이제 부산시가 가장 최고점일 때, 어, 아파트들의 순위가 나옵니다. 이 순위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부동산은 어떤 거에 의해서 가격이 많이 오르냐면 화폐 가치 하락 때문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제가 생각해도 제가 십오 년 이래 투자자인데 저는 직장 생활을 하지 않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직장 생활을 아주 짧게 했습니다. 뭐 한 삼 개월 정도. 그러니까 거의 이십 대부터 그냥 부동산에 매진해서 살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도 부동산 가격이 어, 말도 안 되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럴 때가 많았습니다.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어, 부동산 가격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랐을까? 이거는 말도 안 되게 통화량이 많이 풀렸을 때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코로나 사태 때. 요때 화폐가 엄청나게 풀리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이에 반비례해서 실물 자산인 부동산 가격이 올랐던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경제적 측면에서 본다면 부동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오른 게 아니라 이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서 말도 안 되게 화폐 가치가 하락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긴축 시대가 들어오면서 부동산 가격이 이제 하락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다시 부동산은 사이클이기 때문에 올랐다가 떨어졌다 하거든요. 그럼 언젠가 오를 때는 이 최고가 대비 하락했던 만큼 이 최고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 어, 그때 돼서 입지 순위가 바뀐다든지 단지 순위가 바뀐다든지 이럴 때 이제 순위 변동에 의해서 가격 차등이 있겠지만 이 바뀌는 폭이 어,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최고가 대비 많이 빠진 거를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우리는 좋은 데이터를 가지고 부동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린시티 자이가 보면 십팔억 삼천, 삼익비치가 십칠억 구천오백, 트럼프월드 센텀이 십칠억 오천 이런 순으로 됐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는 오늘은 이제 해운대를 볼 거기 때문에 삼익비치를 빼면 마린시티 자이, 트럼프월드 센텀, 경남마리나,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해운대 자이 이 차, 삼호가든, 대우마리나 일 차 이 순서대로 이래 보는데 여기서 최소한 상위 열 개 혹은 최소 다섯 개 정도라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 시세 트래킹을 하시고 이제 상위 아파트 시세 트래킹을 하시고 이거 이 중에서 괜찮은 게 있는지 없는지. 왜냐면 우리가 가치 투자라는 거는 뭐냐면요. 좋은 건데도 불구하고 보세요. 어, 해운대 롯데캐슬스타가 최고가가 십칠억 오천 했거든요. 십, 어, 십육억 오천 했었습니다. 십육억 오천. 어, 시-, 여기 십육억 오천 했죠. 십육억 오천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 십육억 오천으로 고치겠습니다. 십육억 오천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 구억대, 십억대, 십일억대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해운대 롯데캐슬스타가 이 년 전 대비 지금이 안 좋아졌냐? 그거는 아니거든요. 뭐 연식이래봤자 이 년밖에 더 지났습니까? 아직까지도 신축이고, 그럼 입지도 주변에 계속 뭔가가 들어오면서 더 좋아지고 있는데 가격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뭐다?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라는 이 아파트 자체가 안 좋아진 게 아니고 트럼프 월드 센텀, 그 다음에 마린시티 자이 이 아파트 자체가 안 좋아진 게 아니라 시장성이 안 좋아진 거다. 그래서 좋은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시장에 의해서 떨어진 거, 이때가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보세요. 일 등 지역에 일 등 아파트, 부산에서 제일 좋은 입지에 제일 좋은 아파트들이 아파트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항상 비쌉니다. 이런 아파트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 사는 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일 급지 투자 방법이랑 이 급지 투자 방법이랑 다르거든요. 일 급지 투자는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하락장을 완전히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등 타이밍을 완전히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적정 가치보다 싸진 사-, 타이밍, 요때가 일 급지 매수 타이밍이고요. 이 급지는 이제 일 급지가 오르는 걸 확인하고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행지수에 투자하냐 후행지수에 투자하냐가 다른데, 부동산은 굉장히 상승장에 정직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일 급지가 먼저 오르고 이 급지가 오르고 삼 급지가 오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일 급지가는 선행지수이기 때문에 언제 오를지 몰라. 그러면 아, 시장이 안 좋아서 적정 가치만큼 빠졌을 때, 적정가만큼 거품이 빠졌을 때는 오히려 일 급지의 대장 아파트를 살 수 있는 타이밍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급지 같은 경우에는 오르는 걸 확인하고 보시면 됩니다. 어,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산으로 따지면 해운대나 수영구는 이제 내가 선행 투자를 가야 되는 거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 동래구나 남구, 연제구 이런 데는 해수가 움직이는 걸 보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그래서 지금은 해운대를 봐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해운대 아파트가 싼지 비싼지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댔죠. 소득 대비 집값, 그 다음에 어, 다른 아파트랑 비교, 다른 도시랑 비교해보, 비교해보는 방법, 가격 비교를 해보는 방법, 그 다음에 임대료 대비 매매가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소득 대비 집값 보기 전에 이제 해운대의 시세표를 보시면 삼 년치를 보시면 이제 많이 올랐다가 많이 빠지고 이 하락폭이 여기에 위에 게가 위에 게 매매, 밑에 게 전세거든요. 그래서 매매 하락폭이 굉장히 이제 둔화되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락률이 굉장히 둔화되었죠. 전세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게 이제 반등까지는 아직 안 나왔지만 전체 지표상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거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빨간불이 들어왔어. 어, 빨간불이 들어오면 뭐예요? 평균이 빨간불이기 때문에 해운대 내에서도 대장 아파트가 이미 먼저 걔는 반등을 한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부대장 반등하고 반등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밑에 있는 평균 이하까지도 반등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근데 이제 하락률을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전세 증감률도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아직 이월달 진행 중이라 그렇고 일월달을 보면 자, 일월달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 이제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반등하기 직전 어떻게 보면 언제 반등할지는 모르지만, 어, 요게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는 거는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바닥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죠. 근데, 어, 지금 거래를 보면, 어, 여기서 거의 다지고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전세가 대비 저평가 지수를 보면 이거는 임대료 대비 저평가죠. 자, 소득 대비 집값 먼저 보겠습니다. 소득 대비 집값을 보니까 평균이 팔 점 칠입니다. 그래서 해운대는 우리가 이제 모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어, 팔 점 칠 년 동안 모아오면 해운대의 평균 아파트 가격을 살 수 있다. 이게 이제 평균 팔 점 칠 년이라는 거고, 지금은 내 연봉을 평균, 대한민국 평균, 평균 연봉을 가지고 십 년 동안, 약 십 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아야 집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해운대를 사는 사람은, 어, 아무래도 평균보다 높은 연봉을 가진 분들이겠죠. 어, 어쨌든 이런 차이가 있고, 지금은 몇 프로 정도 고평가냐, 제가 미리 구해놨습니다. 십팔 퍼센트 정도 고평가입니다. 그러면 해운대 전체가 십팔 퍼센트 고평가인데, 어, 대장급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십팔 퍼센트 이하 고평가다. 이런 것들은 해운대가 조금 더 빠지거나 이 대장 아파트가 조금 더 오르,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해운대가 이제 많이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경제 위기가 있지 않는 이상은 마, 이제 여기서 더 이상 많이 빠지지는 않을 것 같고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빠지거나 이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이제 상승으로 전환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보는 아파트는 이 중에서도 약간 대장급 아파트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대장급 아파트들 중에서도 어, 오히려 전체 해운대 지표보다 싸다, 이런 것들은 좀 주목해 볼 만하다, 이렇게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세 대비 저평가를 보시면 아직까지도 고평가는 맞다. 근데 지금 전세가 사실 굉장히 싸요. 해운대 전세가 굉장히 싸다 보니까 어, 전세 대비 저평가가 이렇게 뜨는 거예요. 어. 저는 아직까지 해운대 집값은 조금 고평가라고 보거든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고평가라고 보긴 합니다. 그런데 해운대의 대장 아파트를 내가 시내 감각으로 어, 완전 바닥에 살 수 있냐, 그렇게 하기 힘들다면 어, 적당한 시점에서 매수하는 거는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누군가는 완전 사냥꾼처럼 완전 바닥에 오면 사야지, 그러다가 만약에 놓치면 안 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 이 더 바닥을 찾아보면 되지만, 저한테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분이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든지 어, 어, 지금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나는 조금 덜 먹더라도 나는 좀 사고 싶다. 어, 왜냐면 나는 꼭 해운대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고 실거주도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이 보기에는 저는 지금 나쁘지 않은 타이밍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자, 보시면 앞으로 해운대에 되는, 공급되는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자, 이십오 년은 거의 이제 없고 이십사 년 일부 조금 있고요. 이천 세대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거의 없고 이십육 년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나중에 조금씩 나올 수는 있겠지만 현재까지 데이터로는 해운대에 공급되는 입주 물량이 많이 없다. 그리고 미분양 아파트를 보면 새 아파트 선호도를 알 수가 있죠. 현재 해운대의 미분양 아파트도 많이 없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해운대는 재송동, 반여, 반송 이런 게 다 포함된 해운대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공급량이라든지 미분양이 굉장히 작다. 이거는 새 아파트 선호도가 아직까지 높다라는 거고요. 자, 팔리지 않은 매물량을 보니까 아직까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이 해운대가 아직 가격을 못 치고 오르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겠죠. 부산 일 급지니까 먼저 되겠죠. 네. 그리고 거래량도 여전히 받쳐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 급지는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때 사야 되는데 저는 요렇게 내려가는 중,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크게 보면 한 삼 년치 요런 타이밍 있죠. 요 타이밍은 하락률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요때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 그래서 요거를 찍고 요 구간에는 사는 타이밍이 아니다. 그런데 이제 하락률이 내려가는 요 타이밍 있죠. 요 타이밍에 이제 일 급지 대장을 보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른데 어, 저는 오랫동안 투자 시장에 있다 보니까 어땠냐면 남들이 안 좋다 했을 때 샀던 분들은 내가 팔 때 되니까 웃고 있고, 남들이 올라서 누구나 사야 된다고 했을 때 샀던 분들은 내가 팔 때 되면 울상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자는 반대로 해야 됩니다. 대중과 반대로 해야지 내가 수익 실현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독한 싸움이에요. 이게 저도 예전에는 놀고 먹을 생각으로 전업 투자자의 길에 들어섰는데 막상 해보니까 남들과 반대로 해야 되니까 엄청나게 비판받고 비난받고 욕먹고 하는데 나만의 주관을 가지고 나만의 소신을 가지고 이걸 이겨내야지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자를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기술적 측면도 중요하지만 이 기술적 측면보다는 멘탈적 측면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남들은 안 산다 할 때 움직여야 되고 남들 산다 할 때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바닥을 다지고 있다. 이거는 내가 만든 데이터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리칙으로 확인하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확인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대장 아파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봅시다. 그래서 마린시티 자이 이제 최고가 십팔억 삼천 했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데이터로 구하는 적정 가격은 십일억 칠천 정도다. 어, 그래서 약 한 십이억 정도다. 근데 대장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한 십 퍼센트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당연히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어, 호갱노노로서 이제 시세를 보면 마린시티 자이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서른세 평이 아니라 서른네 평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십삼억 칠천이고요. 전세는 육억. 그래서 예전보다 전세가 조금 올라왔습니다. 지난달보다. 어, 그래서 평, 어, 지금 십삼억 칠천에 육억이면, 자, 어, 십삼억 칠천에 육억이면 십삼억 칠천 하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고평가. 근데 뭐 대장 아파트니까 조금 감안은 해야 되죠. 근데 해운대 전체 지표가 십팔 퍼센트 고평가 대비 십육 퍼센트면 오히려 전체 지표보다는 한 이 퍼센트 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해운대 마린시티 자이를 십이억대까지 살 수 있다면, 이제 십이억대까지 살 수 있다면 잘 사는 거고, 십삼억 칠천은 무난하게 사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임대료 대비 매매가를 보니까, 어, 십일억 오천 정도가 적정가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거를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십이억 정도면 잘 사는 거고 십삼억 정도도 무난하게 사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하나 보시면, 자, 어, 그 다음 이제 트럼프 월드 센텀 갔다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월드 센텀을 보면 십칠억 오천 하던 게 지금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십칠억 오천. 어, 트럼프 월드 센텀도, 어, 괜찮아요. 되게 이제 항상 부산 상위 아파트였고, 자, 십칠억 육천에 전세 육억, 마린자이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마린자이랑 트럼프 월드 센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요 아파트도 이제 어, 최고가 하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뭐 대장 아파트니까 뭐 이 정도는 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임대료 대비 매매가를 하면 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이게 적정이 되려면 전세가가 오르거나 혹은 매매가가 조금 더 빠져야 된다. 자, 저는 제일 관심 가는 아파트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던 롯데캐슬 스타입니다. 이제 이 좋은 아파트는 마린시티 자이라든지 트럼프 월드 센텀이 좋지만, 어, 좋은데 불구하고 많이 빠진 아파트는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 가보겠습니다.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 이렇게 가보고, 아, 그리고 마린자이가요. 마린자이가 지금 보니까, 어, 동일 매물 묶고 서른다섯 평, 서른, 어, 마린자이를 다시 마린자이를 가볼게요. 어, 마린자이가 자, 이제 좀 괜찮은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다시 서른네 평을 봐야 됩니다. 서른두 평 말고. 그래서 서른네 평에서 낮은 가격 순으로 보니까 십삼억대가 이제 등장했고요. 중, 이거는 저층이고 중층 십삼억 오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가격을 좀 깎을 수 있다면 어, 지금 시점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저층도 이제 십사억이고 지난번에는 최저가 매물이 십사억 오천 뭐 이랬었거든요. 자, 하나 해, 그 보시면 제가 다른 도시랑 비교하는 방법이 있댔잖아요. 자, 해운대가 지금 일 등 아파트가 얼마에 나오고 있냐? 어, 십사억대 나오고 십삼억 오천 있죠. 십삼억 오천. 얘는 십팔억 삼천 갔던 게 지금 십삼억 오천입니다. 자, 근데 대구를 가보겠습니다. 대구. 대구를 가면 어, 힐스테이트 범어가, 자, 힐스테이트 범어가 올해 들어서 얼마에 거래됐냐면 십사억 칠천에 거래됐습니다. 힐스테이트 범어는 이제 대구의 수성구의 일 등 아파트 십칠억 갔던 게 지금 십사억 칠천에 거래가 됐고요. 어, 좀 더 내려보면 십사억 구천도 있고, 자, 어, 보자. 십오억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이렇게 안 좋은 대구 시장이 십칠억 갔던 게 얘는 십오억 올라와 있고 십팔억 삼천 갔던 거는 지금 십삼억 오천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해운대 롯데캐슬스타가 지금 어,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를 가면 구억 삼천오백이거든요. 자, 이게 어느 정도냐. 이번에는 울산과 창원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울산의 어, 비스, 이제 구평 대장 아파트, 구평 대장 아파트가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뭐 이런 거 있죠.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이 단지가 어, 이십삼 년 들어서 최고가 찍었던 게, 아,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 보면 구억 칠천입니다. 해운대보다 싸요. 아, 비쌉니다. 오히려 비싸거나 조금 비싸요. 해운대 아파트랑. 어, 그럼 얘는 최고가가 얼마 갔었냐? 십이억 갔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 구억대, 구억 초반대. 근데 십육억 오천 갔던 게 물론 이제 바다뷰 차이가 있지만 바다뷰를 빼면 얘가 십육억 오천에서 바다뷰를 빼면 해운대 바다뷰가 고점에서 한 삼억 정도 평가를 받았고요. 광안대교 뷰가 오억 정도 평가를 받았어요. 그럼 십육억 오천에서 삼억 빼면 십삼억 오천 갔던 애가 지금 구억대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십이억 갔던 게 구억대야. 그러면 울산보다 지금 오히려 해운대가 싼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경남 창원시로 가보겠습니다. 경남 창원시 성산구에서 구평을 보면, 자, 어, 용지 더샵 레이크파크가 구억 팔천구백이에요. 얘는 얼마 갔었냐면 아마 십일억 후반 갔을 거예요. 거의 십이억 가까이. 그래서 십일억 어, 중반 갔었네요. 십일억 사천오백 갔던 애가 지금 어, 오히려 이제 구억 후반이단 말이에요. 구억 초중반, 중후반, 중후반까지 찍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창원보다도 오히려 해운대가 지금 싼 거야. 울산 대장, 창원 대장보다 해운대 완전 대장은 아니지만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면 충분히 좋은 아파트인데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보시면 신축에다가 역 가깝고 이마트 가깝고 초등학교 가까운데 이게 지금 구억대. 어, 말도 안 되죠. 저는 그러면 울산과 창원이 빠지거나 해운대 롯데캐슬스타가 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저는 이게 괜찮다고 좀 설명드렸던 아파트인데 지금 매물 얼마나 나오는지 봅시다. 실시간 이월 십육일 기준입니다. 자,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동일 매물 묶고 이제 서른 평대, 서른네 평, 서른다섯 평이네요. 서른다섯 평 딱 보니까 자, 매매를 보니까 십억 사천 있습니다. 이제 구억대 매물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빨리 이제 좀 급한 사람들 이런 거 좀 사시면 좋고, 어, 바다뷰 지금 또 사시면 나쁘지 않다. 부산이 지금 저희가 어제도 임장을 갔다 왔지만 레이카운티라든지 그 다음에 온천 사 구역, 어, 그 다음에 대연 디아이엘 이게 팔억대 아파트들이거든요. 팔억에서 한 십억대, 한 칠억에서 십억대 아파트들이 대거 입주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팔억에 어, 십억대 아파트에 해운대까지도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겠지만 당연히 동래구도 눌려 있고 해운대구 자체도 많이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해소되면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될 건데 지금 이 대단지들 중에 많은 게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온천 사밖에 안 남았어요. 어, 대연 디아이엘 이제 그 분양은 끝났고 그 다음에 저기 보면 레이카운티도 이제 입주 거의 마무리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온천 사 구역이 남았는데 어, 온천 사 구역이 해소되는 시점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대규모 입주가 이제는 안 겹치기 때문에 부산에 약간 플러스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는 지난달에 제가 말씀드릴 때까지만 하더라도 구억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매물가 기준으로는 십억 오천, 십억 사천이 최저가다. 저층이 이제 이 정도, 예, 저층이, 고층이 십억 구천, 예, 중층 십일억 이런 것들 좀 잘 살펴보면 좋겠죠. 여기서 좀 절충할 수 있다면 좀 좋다 생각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운대 자이 이 차 빠르게 가봅시다. 이제는 해운대 자이 이 차를 가보고 해운대 자이 이 차는 구억 오천에 지금 사억 이천칠백육십칠만 원. 그래서 구억 오천 매가 거의 그대로네요. 그 다음에 전세가 어, 좀 빠졌습니다. 오히려 지난번에는 오억 삼천 하던 게 지금은 사억 이천칠백육십칠, 사억 이천칠백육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오히려 해운대 자이 이 차는 조금 이제 임대료 대비 매매가는 이제 거품이 좀 덜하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다 이렇게 뜨고요. 어, 그 다음에 매매가도 요 정도면 해운대 자이 이 차가 구억 오천대에 살 수 있다. 그러면 거의 적정 수준입니다. 적정 수준. 오늘은 이제 방송이 길어질까봐, 영상이 길어질까봐 하지는 않겠지만 대부분 서울이든 이런 이제 대구든 이런 적정가 정도 이래 왔을 때 반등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대장급 아파트인데 불구하고 적정가다. 어, 이거는 저는 상당히 좀 괜찮다 이래 봐집니다. 그 다음에 경동 리인뷰 일 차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바다 view냐 아니냐에 따라서 편차가 크기 때문에 따로 좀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호갱노노 시세는 이제 단일 이게, 이 보세요. 십사억 육천 거래가 있지만 이거를 가지고 시세에 표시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합쳐서 평균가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억 오천 정도. 어, 그 다음에 전세가 사억 천. 그래서 매매가 구억 오천, 전세 사억 천. 전세가 전반적으로 좀 빠졌네요, 부산이. 자, 그 다음에 삼호가든 가보겠습니다. 삼호가든. 요 정도 수준이면 뭐 이것도 비싼 편은 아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차피 바다 view가 아니라면 경동 리인뷰 일 차보다는 해운대 자이 이 차를 갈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거는 마지막에 뭐가 좋은지 또 살펴보기로 하고 삼호가든 가봅시다. 삼호가든, 우동의 삼호가든.
삼호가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아파트입니다. 자, 뒤에 산이 있고 공기 좋고 바로 조금만 나오면 센텀이라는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더블 역세권 초등학교 끼고 있고 또 지역 입지 그 풍수지리상 완전 배, 배산임수 어, 풍수죠. 자, 이게 십억 사천 하고요. 십억 사천에 전세가 일억 사천입니다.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십억 사천에 전세 일억 사천. 여기는 오히려 전세가 살짝 올랐습니다. 일억 사천. 자, 그 다음 대우마리나 일 차 가보겠습니다. 자, 대우마리나 일 차. 자, 대우마리나 일 차는 십억 구천오백에 전세 이억 삼천. 십억 구천오백. 조금 올랐네요. 십억 구천오백. 전세가, 어, 이억 삼천. 전세는 오히려 조금 빠졌습니다. 이억 삼천. 그 다음에 해운대 비스타 동원. 네, 해운대 비스타 동원 가겠습니다. 와, 팔억 오천 있네요. 팔억 오천에 사억 이천. 네, 팔억 오천에 사억 이천. 팔억 오천. 그 다음에 사억 이천. 야, 오, 이러면 또 비스타 동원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랑 비스타 동원이랑 거의 이제 같이 헤센프랑 거의 같이 움직이는 아파트들인데, 어, 비스타 동원이 지금 팔억 오천이면 오히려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 적정가보다. 그 다음에 임대료 대비 매매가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가 나오고요. 어, 그러면 요 정도면 저는 이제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듭니다. 생각이. 한번 요거는 바로 네이버 매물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자, 실시간으로 바로 하는 겁니다. 자, 네이버 매물에 서른 평대 이래 보고 서른 평대 해서 어, 매매, 매매하고 어, 낮은 가격 순 어, 팔억 오천이 있습니다. 십삼 층이. 예. 어, 괜찮네요. 저층이 이제 팔억 오천. 이제 급매가 등장합니다. 헤로스가 길을 좀 못 피다 보니까 헤로스가 길을 못 피다가 조금 올랐죠. 이 두 개가 고점일 때, 자, 요럴 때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자, 어, 해운대 비, 비스타 동원, 어, 어쨌든 이게 거의 같이 움직이는 아파트인데 불구하고 요게 팔억대 나왔다? 어, 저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해운대 팔억대, 비스타 동원 팔억 육천이 적정이고 한 구억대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 드는데 팔억 오천, 어, 이런 거는 좀 빨리 사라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자, 팔억 오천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센텀파크 일 차, 이제 구축이다 보니까 학군지지만 힘을 못 쓰고 있죠. 자, 해운대 센텀파크 일 차 가보겠습니다. 얘는 구억 삼천, 그 다음에 사억 칠천 이백오십, 구억 삼천이고, 어, 조금 빠졌네요. 구억 삼천, 사억 칠천이백오십. 전세는 오히려 좀 올랐습니다. 사억 칠천이백오십. 그래서 지금 비스타 동원이 센터파크 일 차보다 더 비싼 아파트였는데 현재 가격은 오히려 비스타 동원이 더 싸 보입니다. 네, 이런 거를 계속 꾸준하게 하면 그냥 가격만 보고도 어, 괜찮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저는 지금 비스타 동원이 참 괜찮아 보이네요. 이건 마지막에 한 번 더 종합점검 해봅시다. 그 다음에 해운대 자이 일 차로 가보겠습니다. 해운대 자이 일 차는 구억에 전세 사억 천입니다. 구억에 전세 사억 천. 어, 매가는 그대로고요. 어, 전세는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매가는 플러스 십사 퍼센트 고평가다. 음, 그 다음에 전세가 대비 매매가도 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자, 해운대 아이파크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따로 좀 해보시고, 이제 가성비 아파트들이거든요. 가성비 아파트들은 어, 이 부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 가성비 아파트들은요, 지금 제가 이 전국에 있는 팔만 개가 넘는 아파트들을 쫙 이제 긁어와서 어, 이거를 가지고 해운대를, 부산시의 해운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조건을 해서 이거 그 이 파일을 드릴 거예요. 자, 이 특정 조건을 해서 내한테 맞는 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놓치지 않고, 어, 놓치지 않고 마음에 드는 아파트를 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내가 그냥 지도를 보면서 현장을 돌면서 찾으면 사람인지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부, 이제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아파트를 긁어와서, 어, 와서 이걸 가지고 내한테 맞게끔, 예를 들어서 나는 뭐 갭 차이가 나는 이, 삼억대로 해운대를 사고 싶다. 그러면 뭐 이억대 아파트로 살 수 있는 아파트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내 조건에 맞는 아파트들 뭐 요렇게, 이게 제가 좀 줄여놔서 그런데 여기 정보가 많습니다. 그래서 해원초등학교 도보 이 분 갈 수 있고 평형 내가 원하는 거 필터 걸 수도 있고요. 저는 삼, 사십 평대까지 이, 삼, 사십 평대 필터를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갭 차이 좀 작은 거라든지 아니면 실거주할 거면 갭보다는 이제 가치가 좋은 거를 봐야 되겠죠. 이거를 이 부 멤버십 영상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이게 매월 저희가 업데이트 하고 있거든요. 이 파일을 드릴 거예요. 어쨌든 이 파일은 이제 이 부 멤버십 영상에서는 어, 일, 이, 삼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거, 가성비 좋은 거, 그 다음에 요 네이버 매물, 전국 단위로 있는 네이버 매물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가지고 어, 제가 드리는 파일을 보면 여기 전국이 다 있습니다. 강릉부터 해서 제주도까지, 충주, 충북, 충주까지 전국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입맛대로 골라서 찾을 수 있는 파일을 어, 이번 이 부 멤버십 영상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해운대에서 좀 괜찮은 것들, A급 중에서 좀 괜찮은 것들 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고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것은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 어, 근데 이게 구억 기준이었고 이게 이제 지금 십억 오천이죠. 십억 오천. 십억 오천 간다면 어, 수익률이 좀 떨어집니다. 어, 해운대 비스타 동원 일 등입니다. 해운대 비스타 동원. 여러분들 여기서 어, 여기 갭은 뭐냐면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전고점까지 회복했을 때 저는 한 사, 오 년 내로는 전고점까지는 간다고 보거든요. 이때까지 그래 왔고, 그래서 역사적으로 어, 최근 한 십오 년을 봤을 때 어, 상급지 기준으로 어, 내가 고점에 샀다 하더라도 전고점까지 회복하는 거는 육 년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고점에 사는 게 아니라 전고점에서 빠진 금액에 사기 때문에 육 년까지는 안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어, 그러면, 어, 여기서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삼, 사 년 정도면 전고점까지 무난한 회복은 하지 않을까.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전고점을 항상 돌파해 왔습니다. 왜? 화폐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에. 그래 봤을 때, 어, 시, 전고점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예상 시세 차익을 전고점까지로 제가 필, 그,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랬을 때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 하면 좋은 겁니다. 여러분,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은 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은 거고 백 퍼센트 이상이다. 저는 투자 기준이 이 백 퍼센트 이상이면 적극적 투자 검토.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투자 검토. 백 퍼센트 이상이다 어 통장에 돈 없나? 이게 저 제 기준으로 예상 기대 수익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온다면 저는 요거를 굉장히 눈여겨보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실거주로 본다 그러면 당연히 마린자이나 트럼프 월드 센텀 좋고, 그 다음에 롯데캐슬스타 괜찮아요. 근데 마리, 어, 해운대, 근데 이제 투자로 본다면 이 다 좋지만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해운대 자이, 해운대 비스타 동원 이거 너무 괜찮습니다. 지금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예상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좀 넘게 나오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 부를 살펴봤고요. 자, 이 부는 이, 삼억대, 일억대 투자도 있더라고요. 일억대가 보자. 일억대 여기 일억 칠천 이런 거 있죠. 예, 일억 칠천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 영상에서는 이 파일과 함께, 어, 제가 좀 추천드리는, 어, 가성비 좋은 투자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멤버십 영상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강의나 임장 프로그램도 고정 댓글 통해서 참여 가능합니다.